짠! 제가 바로 준비한 매트리스인데요.
오! 진짜 크다.
<laughs> 네, 컬러 그대로 대나무 숲의 효능을 테마로 만들었어요.
크다, 크다.
이게 다공성 구조라서 공기 중에 습기나 유해물질을 흡착해주고 음이온까지 방출돼서 수면 환경을 쾌적하게 유지해줘요.
어.
진짜 누웠을 때 몸도 마음도 편안해진다니까요.
오, 아, 너무 좋아 보여요. 보기만 해도.
그러니까요.
그리고 또 허리가 편하려면 매트리스가 탄탄하게 받쳐줘야 하잖아요. 이 제품은 스프링의 진심인 점인 고강도, 고탄성, 육회전 스프링을 사용해서 무거운 체중도 문제없이 버텨주고 눌렸다가 빠르게 또 복원이 된다고 해요. 오래 써도 꺼짐없이 유지된다는 점이 진짜 믿음, 믿음직스러운 것 같습니다.
음.
그리고 특히 같이 자는 사람이 이렇게 막 뒤척이면은 그러면 잠을 쉽게 깨는 분들이
맞아,
맞아요.
계시잖아요.
맞아요.
이 매트리스는 독립 포켓 스프링 구조라서 스프링 하나하나가 따로 움직이니까 진동이 거의 없더라고요. 옆 사람이 뭘 하던 뭐 내 쪽에서 조용하게 <laughs> 유지해줘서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.
음.
어, 좋네요.
제가 먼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.
네네네.
좋아요, 좋아요.
아니, 우리 보름 씨가 스케일이 크네.
그러네, 이렇게 큰
첫
<laughs> 큰 걸.
제품.
시간부터 매트리스 침대를 갖다
<laughs>
아, 어, 되게
놨어요. 와, 너무 좋다.
아, 그래요?
푹신푹신하고, 어, 되게 진짜 탄력성이 엄청 좋아요.
어.
진짜 바로 일어나면 하나도 눌림이 안 져서, 네, 엄청 탄력 있다.
그러게, 그대로네.
케이 씨가 앉으니까 뮤직비디오 찍어야 될 것 같아요.
아!
너무 예쁜데요?
<laughs> 예쁘다.
오.
맞다. 어, 너무 좋은데요? 한번 다 앉아보실래요? 어.
어, 저도 한번. 전 누워볼까요? <laughs>
어.
오.
진짜 탄탄하죠?
어, 진행하세요. 저는 좀 이렇게 잠들 것 같아요.
아니, 무슨 누우니까 잠, 잠자는 숲속의 공주 같아.
지금 공주님,
옷도
와, 이거 진짜
공주님 같아.
그렇고.
편하다.
그죠?
어, 쫀쫀한 느낌이
좋아요?
맞아요, 맞아요.
들어요. 오, 얼마 가지 않아서 잠이 들 것 같아요.
어, 맞아.
오, 너무 좋다.
좋다.
뭔가 좀, 그리고 자고 나면은 건강해지는 느낌?
진짜 쫀쫀해.
이 안에 뭐 성분이 좋다 하니까.
음, 맞아요, 맞아.
오.
자, 느껴져요?
어때요? 느껴져요?
<laughs> 안 느껴, 안 느껴지는데?
진짜? 서로 안 느껴져요?
어,
에?
오, 오.
오, 그러네.
진짜 편해요.
너무 좋다.
어. 어.
아이들 있는 집에서 같이 이렇게 막 저 침대에서 뒹굴러도 괜찮겠어요.
맞아. 또 잘 잘 것 같아요.
그러네요.
맞아, 맞아.
맞아. 애들은 또 많이 뛰니까 또 튼튼하니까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너무 좋다.
무엇보다 균형 유지 토퍼 공법 덕분에요. 매트리스 전체가 이렇게 균형 있게 압력을 분산시켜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무게가 집중되는 부위도 이렇게 꺼짐없이 받쳐주고, 그래서 뭐 디스크 환자들한테도 참 좋겠죠. 또 통기성도 좋아서 여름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.
네. 진짜 좋다. 음.
네, 맞아요. 이 대나무숲 매트리스 말고도 녹차 테마의 초록색 매트리스가 있는데요.
아.
연구팀이 녹차의 유효 성분을 수면 과학에 접목시켜서 매트리스 자체에서 자연의 조화를 이룰 수 있게 만든 제품이에요.
어. 와, 이거 너무 좋다.
그리고 마지막 또 하나, 보라색의 라벤더 테마가 있는데요.
또? <laughs>
너무 좋다.
<laughs> 라벤더 향이 뇌의 알파파를 자극해서 긴장을 풀어준 효과가 있다고 해요.
라벤더 제 취향이에요. 아. 이게 세 가지 매트리스 모두 각각의 매력이 있는데요. 공기까지 달라지는 수면 환경, 허리를 제대로 받쳐주는 강한 지지력, 그리고 몸을 감싸주는 부드러운 착용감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네요.
그러네요.
네.
그렇죠. 수면의 질을 바꾸고 싶다면 좋은 매트리스를 사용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.
맞아요.
여러분도 컬러 테마 매트리스로 온종일 쌓인 피로를 싹 날려보세요.
어?
좋습니다.
보라색 편하다.
<laughs>